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슛! 선제골을 올립니다. 전반 초반 빠르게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와, 초반부터 골이 나왔습니다.
히샬리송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After 3 minutes is number 9, Richarlison.
토트넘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때립니다. 추가점을 올립니다. 벌써 2대0 상황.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After 6 minutes is number 10, Harry Kane.
토트넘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에메르송 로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스루 패스, 슈팅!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사우스햄프턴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해리케인! 골키퍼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토트넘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사우스햄프턴 아직 코너킥은 없습니다.
발밑으로 크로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올리버 스킵. 아, 패스가 아깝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처리했습니다. 아, 안 좋은 위치에서 압박을 당하는데요. 여기서 뺏기면 위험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케인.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사우스햄프턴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토트넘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절묘한 위치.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에 동료가 있었지만 호흡이 맞질 않았습니다. 자, 제쳤습니다. 패스 갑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공간으로 패스. 데얀 클루셉스키입니다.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Goal! After 36 minutes is number 21.
토트넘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호이비에르 강하게 부딪힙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패스로 이어줍니다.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Goal! After 43 minutes is
케인 두 골을 기록합니다.
number 10, Harry Kane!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질 않았어요.
호이비에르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9, Richarlison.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토트넘 후반전에는 포진의 변화를 줬습니다.
Number 21, coming on the field, number 7, Son Heung-min.
랑글레 길게 연결하는 패스.
Number 27, Lucas Moura.
자, 역습인데요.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받았는데요. 몸을 던지는 수비. 토트넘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슛! 골대 오른쪽으로.
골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스루 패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루카스 모우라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때립니다.
아, 골키퍼 막았어요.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550.
잘 막아냈어요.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사우스햄프턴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토트넘 코너킥 네 번째입니다. 올리버스키 좋은 압박입니다. 역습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케인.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뒷공간으로 열려있는데요. 슈팅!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사우스햄프턴 대처가 좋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슛! 손흥민 돌아서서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전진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슛! 멋진 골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After 76 minutes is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number 7, Son Heung-min. Substitution in progress.
사우스햄프턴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점수차와 남은 시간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만 부족한 기회라도 최대한 살려내는 플레이가 필요하겠어요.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뒷공간으로 해리케인! 이걸 막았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엘리오누시 빨리 걷어내야 될 텐데요.
올리버 스킵, 루카스 모우라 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스튜어트 암스트롱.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랑글레 한 번에 롱 패스. 좋은데요. 슈팅! 골키퍼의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이 기세라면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완벽한 승리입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장점이죠.
And just a quick reminder today to please drink responsibly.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Anyone appearing intoxicated or behaving in an inappropriate manner will be removed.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